사랑은 불처럼 쉽게 타오르지만 그 불길을 유지하려면 연료가 필요하다. 분노는 마음속에서 불을 지핀다. 하지만 그 불은 결국 자신을 태우게 된다. 지식은 영혼 속에 불을 지피는 일이지 그릇을 채우는 일이 아니다. 신념은 불꽃이다. 어둠을 밀어내는 유일한 불빛이다. 친절한 말 한마디가 겨울을 녹이고 냉소는 여름의 불길도 꺼뜨린다. 작은 불은 친구가 되고 큰 불은 주인이 된다. 세상이 불로 끝나든 얼음으로 끝나든 상관없다. 나는 불을 더 잘 안다. 과학은 무지의 어둠을 밝히는 촛불이다. 그러나 그 불을 바람 속에서 꺼뜨리지 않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. 자신 안에 불을 품지 않은 사람은 타인을 따뜻하게 해줄 수 없다. 나는 내 인생이 끝나는 날까지 내가 가진 모든 불꽃을 태워버릴 것이다. 그게 사는 방식이다.